여러분 반갑습니다. 부동산학 개론 강의를 하게 된 윤정덕입니다. 이번 1장에서는 부동산학의 전반적인 이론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동산학 개론은 여러분이 다른 과목을 학습하실 때 상당히 기본이 되는 내용들을 뒷받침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암기 위주보다는 가능하면 이해를 하시고 또 반복 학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숙지될 수 있도록 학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1강에서는 부동산학의 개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동산학이 무엇이냐, 그 정의를 살펴보면 부동산 활동을 그만큼 능률화시키고 또 그 부동산 활동의 능률화의 그 이론적인 원리들을 갖다가 실제 실무에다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다가 개척하는 종합응용 과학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부동산 활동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실제 부동산 중개 활동이라든가 감정평가 활동, 그리고 권리 분석 활동, 이런 것들이 부동산 활동이 될 것이고, 이러한 활동을 주어진 시간 내에 좀 더 많이 적용할 수 있고 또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이론을 개발하고 또 그것을 실무에 적용했을 때 좀 더 능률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갖다가 개척하는 종합응용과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종합이라는 것은 법률, 그 다음에 경제, 그 다음에 기술, 이 세 가지 측면을 모두 망라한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고, 이것을 이제 응용한다는 것은 실제 이런 내용들에 대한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과학, 즉 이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부동산학이라는 것은 단순 하나의 과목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법률적 측면에서의 어떤 법학이라든가 아니면은 민법, 사법, 공법 이런 것들이 민법이라든가 아니면 공법 이런 것들이 있고, 또 경제적 측면에서는 경제학이라든가 경영론, 그리고 기술적 측면에서는 건축학이라든가 아니면 공학 이런 것들을 중에서 실제 부동산이라는 학문을 하나로 만들어내는 과목이 바로 종합응용과학인 부동산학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부동산학은 또 달리 여러 가지 이제 부동산 활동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법칙성인 부동산 현상을 좀 더 명확하고 정확하게 인식하고 보다 바람직한 부동산 활동을 전개해 가기 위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법률, 경제적, 기술적 재측면, 즉 복합적 측면이랍니다. 이런 복합적 측면을 기초로 해서 연구하는 종합응용 사회과학이 되겠습니다.
자, 여기서도 학자다마다 이제 종합응용과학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종합응용사회과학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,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것은 부동산학은 법률, 경제, 기술적 측면은 모두 망라한 종합학문이라는 점. 그래서 이것을 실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이론을 만들어내는 자연과학이 아닌 사회과학이라는 점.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